광주 서부교육지원청 대회의실 방송장비 설명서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메인 전원 켜는 방법은 콘솔 상부에 메인 전원 스위치를 켜주시면은 장비들이 다 켜지게, 차례대로 켜지게 됩니다. 오디오 믹서는 입력 이십사 채널에 출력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그룹 바운드 채널에 메인 모니터까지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사용하실 때는 원하는 사용하고자 하는 소스, 마이크라든지 무선, 행사진행기, 씨디피 등을 소리를 일정량 올려놓으신 다음에 출력 올리시고 마이크 사용을 하면서 볼륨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씨디피에 대한 사용 설명입니다. 전원을 켜시고 가운데 소스 버튼으로 유에스비, 에스디카드, 씨디 등의 소스를 선택, 소스를 선택한 다음에 씨디를 삽입하든지 유에스비를 삽입해서 여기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바로 행사 진행기는 지금 여기에 국기에 대한 경례문, 그 다음에 애국가 일 절, 묵념, 무전주 국기에 대한 경례, 국기에 대한 경례, 맹세문 미포함 등이 토탈 다섯 곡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서 앞에 일, 이, 삼, 사, 오 숫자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눌러주시면은 바로 플레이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무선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다 세팅이 되어 있는데 간혹 주변 상황에 따라서 혼선이 생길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메뉴 버튼을 눌러서 그룹 채널이라든지 그룹을 바꿔주신 다음에 액트를 눌러주시고 해당 마이크에 아이알 수신부하고 발신부를 서로 맞대어 줍니다. 그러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일 다시 오 번 그룹 일 오 번으로 같이 세팅이 되게 됩니다. 다음으로 카메라는 여기에 최 토탈 다섯 대의 카메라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대회의실에 세 대, 상황실에 두 대, 이런 식으로 다섯 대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화면을 조작하는 거는 밑에 보시는 이 컨트롤러 가지고 조정을 하게 됩니다. 자, 이 효과기는 이 청내로 방송을 할 수가 있는 장비 중에 하나인데, 카메라 영상들하고 믹서에서 들어오는 소리들이 청내로 나가게 됩니다. 프로그램이 최종 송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청내로 나가는 실제 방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바꿔주시는 방법은 지금 나가고 있는 화면이 프리뷰, 프리뷰 송출인데 여기에서 조작을 통해서 화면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카메라 컨트롤러라는 건데, 지금 저 카메라 화면들의 구도를 잡아서 저장을 하거나 그 저장한 구도를 다시 불러올 수가 있는 장비입니다. 자, 일 번 카메라 하면은 일 번 카메라가 저 위치인데, 여기에서 일 번 카메라 선택을 해주시고 여기 조작을 하게 되면은 카메라의 각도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그렇죠. 그리고 이거는 프리셋 기능이라고 해서 어, 내가 원하는 구도를 저장을 해놨다가 그걸 바로 버튼 하나로 불러오는 기능이 있는데, 스토어 버튼 누르시고 카메라 일 번에서 선택을 구도를 이렇게 잡고 잡았다 치면 여기에서 이 번 선택을 하면 파란불로 바뀝니다. 여기에서 스토어 버튼 한번 다시 빼주시면은 내가 일 번 카메라의 화면을 이쪽으로 갔다가 다음 구도로 잡는데 버튼 하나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녹화기 화면입니다. 녹화기는 여기 비밀번호가 있는데, 비밀번호는 밑에 대문자 Q W E R 일 이 삼 사 느낌표. 장비가 켜지면은 자동으로 녹화가 되고, 어, 소리가 들어가는 채널은 여기 카메라 삼 번 채널만 소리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만약에 영상을 백업 받으시고 싶으시다면은 메뉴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메뉴에서 복사를 눌러주시면은 복사하기 종류는 여기에서 뭐 에이브이로 조건하시면 되고, 가급적이면 삼 번 채널 하시고, 이게 녹화기 장비인데 여기에 유에스비를 꽂으셔야 됩니다. 유에스비를 꽂으시면은 여기에 나중에 디스크 목록에 유에스비가 뜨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뜨게 됩니다. 여기에서 예상 파일 크기를 지금 시간이 거의 일 분이라 십오 메가 정도가 남았는데, 이거를 시작을 하게 되면은 유에스비로 데이터가 복사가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기 청내 방송하고 공청 방송, 청내 방송과 공청 방송은 여기 메인 스위치 바로 옆에 있는 청내 방송, 공청 버튼 누르는 선택기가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B를 눌러서 여기 원내에서 공청을 볼 수 있게 하고, 여기에서 카메라 방송이라든가 뭐 다른 방송을 내보내야 될 때는 여기 청내 방송을 눌러줘야지 여기에서 나가는 채널이 원내에 사 다시 일로 잡히게 됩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